이런 성격이라면은 식당이나 카페 창업보다는 직장 생활이 훨씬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영업은 직장 생활과 완전히 다른 성격을 요구하거든요. 제가 10년간 수많은 사장님들을 상담하면서 본 건데 이 세 가지 성향을 가진 분들은 창업하면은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미리 알았다면 다른 길을 선택하셨을 텐데 아쉬웠어요. 첫 번째, 안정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입니다. 퇴근 후에는 완전히 일을 잊고 싶고 주말에는 온전히 쉬고 싶다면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을 선택하세요. 카페나 음식점은 새벽 5시에도 식자재 걱정을 해야 하고 일요일에도 직원 관리를 신경 써야 하거든요. 두 번째, 한 가지 일에 쉽게 싫증을 느끼는 분들입니다. 직장에서는 업무에 흥미를 잃어도 월급은 나오죠. 하지만 식당에서 음식 품질 관리를 대충 하거나 미용실에서 고객 응대가 소홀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매출 급락으로 이어집니다. 회사원은 실수해도 월급 삭감이 전부지만 자영업은 관심이 떨어지는 순간 폐업 위기에 직면해요. 세 번째는 능동적인 실행력이 부족한 분들입니다. 회사 조직은 시스템이 돌아가기 때문에 개인이 하루 이틀 손을 놓아도 업무는 계속 진행돼요. 그런데 내 가게는 완전히 다릅니다. 홀바닥에 흘린 음료를 닦지 않으면 다음 날에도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어요. 재료 주문을 깜빡하면 메뉴를 못 판다고요. 만약 여러분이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창업보다는 안정적인 직장을 선택하시는 게 현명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이런 도전을 즐기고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가는 과정이 설렌다면은 자영업만큼 보람찬 일도 없을 겁니다.